올해 저는 공연을 더 좋은 공연 또 준비하고 어, 다음 주는 유튜브를 쉬겠습니다. <laughs> 좀 쉬고 다음 주부터 또 요리하고 먹고 노래하고 그리고 또 새로운 것도 생각해 보려고요. 약간 라디오 같은 그런 컨셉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인스타도 있고 유튜브도 있으니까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까요, 여러분. 어, 좋은 활동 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어제 이 얘기하기 좀 웃겼는데 무리를 일으키지 않고 어, 음주운전하지 않고 어, 뭐 그런 거죠. 예, 건강하게 우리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삼 일 내내 얘기한 건데요. 마흔네 살 가수 콘서트에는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군요. 이십 대, 삼십 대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인데 여러분 건강하시죠, 우리. 네, 건강합시다. 항상 자기 몸 잘 챙기시고, 저도 이번에 이십구 일 지금 금연을 했는데 아마 이번에 끊게 되지 않을까라는 장담은 할 수는 없지만 <laughs> 당신들이 뭘 알아. 내가 얼마나 힘든지 유일하게 위로해주는. 근데 아 이제 아, 쓸 한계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그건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너무너무 행복했고.